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리튜브의 김희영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 작년 한 해 굉장히 핫했던 책 에이트의 후속편 에이트 싱크에 대한 이야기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네, 에이트가 인공지능 시대에 대체되지 않는 나를 만드는 법이라는 부제로서 인공지능 시대의 인문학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렸던 책이었다면 이번 에이트 싱크는 더 구체적인 사례로 인공지능의 딥러닝을 이기는 동서양 천재들의 학습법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작년 시월에 나왔던 에이트, 그리고 올해 시월에 나온 에이트 싱크. 네, 기간적으로는 일 년에 해당하는 시간이지만 그 사이에 우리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정말 빠르게 세상이 변화하는 것을 느꼈을 텐데요. 그랬기 때문에 사실은 이 책이 더 많이 공감되고 더 많은 부분에서 영감을 얻었던 그런 책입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지정 작가님을 꿈꾸는 다락방 책부터 굉장히 좋아했던 팬인데요. 어, 대학 시절에는 리딩으로 리드하라라는 책을 읽으면서 교육에는 리더의 교육과 팔로워의 교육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우리가 학교 안에서 받는 교육도 중요하지만 진짜 공부는 내가 학교에서 하는 공부가 아니라 학교 밖에서 하는 정말 나를 위, 위해 나를 정말 중심에 두고 하는 공부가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리딩으로 리드하라를 통해서 내가 인생을 팔로워가 아닌 리더로 살기 위해서는 정말 인문고전을 가까이 하고 고전 학습을 하는 게 정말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하는 인문학을 통해서 인문학을 공부해 나가는 그런 과정에 대해서 안내했던 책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사실은 인문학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해온 작가님이었기 때문에 이번에 에이트 싱크도 인문학에 대해서 이야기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사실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laughs> 네, 정말 훨씬 많은 감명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하나씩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앞에 나왔던 에이트 책을 보면 인공지능에게 대체되지 않는 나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두 가지 능력, 네, 바로 정말 상대방을 진심으로 공감해주는 능력과 그리고 인공지능은 흉내낼 수 없는 창조적인 상상력을 갖는 게 우리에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나온 에이트 싱크에서는 이 두 가지를 내가 효과적으로 공감 능력과 창조적 상상력을 효과적으로 키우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think, 생각하는 힘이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살면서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고 살까요? 우리 핸드폰만 보더라도 핸드폰에 내비게이션이 있고요. 스마트폰에 여러 가지 메모를 기록하고 에스엔에스에 우리의 생각들을 기록을 하면서 우리는 우리가 머리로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스마트폰에 학습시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우리가 요즘에 디지털 치매라는 말도 하잖아요. 손안의 인공지능에게 우리 기억을 학습시키고 우리는 생각을 놓고 사는 게 우리 지금 현재 상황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인류는 이번 전염병을 계기로 인공지능 사태로 시대로 강제 돌입했다. 인류가 코로나 이전의 비인공지능 시대로 돌아갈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어, 앞서서 나왔던 에이트 책에 한국인의 구십구 점 구구칠 퍼센트가 인공지능에게 대체되어 precariat, 네, 난민 수준의 사회적, 경제적 삶을 사는 계급으로 떨어지는 미래가 올 것이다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 시기가 좀 더 빨리 다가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precariat라는 계급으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선 우리가 정말 필사적으로 인공지능에게 대체되지 않는 think, 생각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서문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에게 대체되지 않는 생각, think란 무엇일까요? 인공지능을 창조하는 think는 무엇일까요? 평범한 사람이 think 능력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리고 실리콘밸리 천재들의 How to Think는 무엇일까요? 인류 역사를 새롭게 쓴 천재들의 How to Think는 무엇이었을까요? 네, 이 다섯 가지 화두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의 힘을 조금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 책은 총 다섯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제일 장, 지금 당신이 그 무엇보다 먼저 해야 할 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문명적 의미의 think를 만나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생각이 아닙니다. 어, 여기 한 사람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뉴욕에 씨티알이라는 회사가 있었습니다. Computing Tabulating Recording Company라는 회사였는데요. 이 회사는 정육점용 저울과 커피 분쇄기를 만들던 회사였어요. 근데 이 회사에 입사한 한 씨이오가 있었는데 그 회사는 당시에 육백오십만 달러, 당시 미국인 노동자가 팔천팔백칠십사 년을 일해야 벌 수 있었던 금액만큼의 빚이 있던 회사였어요. 쉽게 말해서 망할 회사였다라는 거죠. 근데 이 회사에 입사했던 한 씨이오는 입사 후에 정말 필사적으로 사원들을 모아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회사의 미래는 찬란합니다. 나는 우리 회사의 사원을 think로 바꾸려고 합니다. 기꺼이 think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 앞에 모든 문제는 매우 쉽게 해결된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온 마음을 다해 think할 것이고 think를 통해 위기를 극복할 겁니다.
또한 think를 통해 전 국민의 존경을 받는 위대한 기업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사고, think, think, 생각의 힘을 정말 강조했던 한 씨이오였는데요. 이 씨이오는 몇 년 뒤 회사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바로 아이비엠이에요. 네, 그 씨이오의 이름은 바로 토머스 왓슨이라는 거죠. 여러분, 인공지능 왓슨 아시죠? 그 사고의 힘, think의 힘으로 인해서 정말 망해가던 그 회사를 정말 미국의 굴지의 기업으로 일궈낸 그 저력은 바로 think, 생각의 힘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비엠은 노벨상 수상자를 다섯 명이나 배출한 위대한 기업이라고 손꼽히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평가하기를 만일 토머스 왓슨이 think를 사훈으로 내걸지 않았다면 오늘날 아이비엠은 존재할 수 없었을 것이다. 지난 백 년 동안 사만 배가 넘는 주가 상승이라는 아이비엠의 기적 뒤에는 think가 있다. 그리고 특허가 오천구백여 개에 이르는 세계 최다 특허 보유 기업, 직원 가운데 노벨상 수상자를 다섯 명이나 배출한 세계에서 가장 창조적인 기업, 포천 기업에서 가장 존경받는 기업이라는 빛나는 타이틀 뒤에도 역시 think가 있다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비엠의 think 이 사훈의 영향을 받은 미국의 많은 굴지의 대기업을 일군 사례 중에 빌 게이츠는 Think Week, 일 년 중 이 주라는 시간을 생각주간이라고 선정하여서 이 주 동안 정말 깊이 생각하고 몰입하고 회사에 나아갈 방향을 잡는 Think Week을 정말 회사의 문화로 만들었었고요. 스티브 잡스는 deep, think different, 다르게 생각하자라는 사훈을 통해서 회사를 정말 혁신적으로 발전시켰던 그런 미국의 씨이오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야 될 것은요. think, 단순히 우리가 생각이라고 이 think를 해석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정, 효 이런 단어는 굳이 내가 언어적으로 표현하지 않아도 우리 마음속에서 깊은 데서 올라오는 뼛속까지 느껴지는 그런 우리만의 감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정과 효를 외국인들이 그걸 정말 제대로 이해 못한다, 못하는 것처럼 우리도 이 think라는 그 어원을 제대로 이해하지 않고서는 정말 그런 깊이 있는 문명적 의미의 think를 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이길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think는 영어지만 사실은 이 영어의 어원이 되는 것이 라틴어, 그리스어, 히브리어, 페니키아어, 우가트, 우가리트어, 아카드어, 수메리어까지 이 뿌리를 깊이 타고 간다면 이 think라는 거는 단순히 머리로만 하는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인문학적 think를 해야 하고요. 그리고 인문학을 제대로 하면 언젠가는 당신의 인생이 완벽하게 바뀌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우리 인문학적 think는 단순히 머리로 하는 가벼운 생각이 아니고요. 우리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think, 그리고 이 사회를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문명적 의미의 think를 우리가 이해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